크리스탈
클리어! 안녕하세요. 우리는 씨엘씨입니다.
네, 아, 참.
씨엘씨가 새롭게 이제 다섯 번째 미니 앨범 CRYSTAL로 돌아왔는데요. 이 앨범을 통해서 이제 음악적으로도 많이 변화했고 컨셉적으로도 많이 변화를 했어요. 그래서 저희도 이제 너무 기대를 많이 하고 준비를 한 앨범이에요. 180도 변화를 했잖아요.
맞죠.
그래서 지금 데뷔 때보다 사실 더 떨리는 것 같기도 하고 그때만큼 떨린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.
그렇죠. 맞아요. 그리고
좋아하는 상대 마음을 홀리는 여자 도깨비의 그런 내용을 이제 담아서 톡톡 튀고 뭔가 좀 더 강렬하게 가사를 표현을 해주셨는데 이제 저희 앨범뿐만 아니라 메이크업, 헤어 메이크업, 의상, 표정, 제스처까지 다 이제 디렉팅을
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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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
맞아요.
해주셨거든요.
아, 진짜 하나하나 전부 다?
네, 네, 진짜 하나하나 전부
네.
손이 안 닿은 부분이 없어요, 이번에.
다, 네, 그렇게 말해도, 네, 그래서 저희가 이번 무대에서 멋지게 소화를 해내고 싶습니다.
장인이네, 장인. 예.
빨리 나와라. 금 나와라 와라, 은 나와라 와라, 너 나와라 와라 뚝딱. 빨리 나와라.
음.
금 나와라 와라, 은 나와라 와라, 너 나와라 와라 뚝딱.
네, 걸 크러쉬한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시는 선배님들의 무대를 많이 찾아봤는데 거기서 많이 저희가 이제 배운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뭐 이효리 선배님이나 엄정화 선배님도 많이 봤고요.
맞아요. 아, 맞아요.
이제 외국 팝 가수들도 손 언니 같은 경우는 되게 많이 찾아보더라고요.
네, 네. 저희 멤버들 모두 이미 준비가 되어 있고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 활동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모든 여러분들이 저희 씨엘씨 끝까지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 많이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